기본 식사 예절 설명. 웨이터를 부르지 않고 기다리기. 자리에 앉은 후에는 메뉴를 살펴보며 웨이터가 다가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예의입니다. 손을 흔들거나 큰 소리로 부르지 않아요. 원형 테이블에서의 빵과 물의 위치. 일반적으로 왼쪽에 놓인 빵은 자신의 것이고 오른쪽에 놓인 물잔이 자신의 것입니다. 옆 사람의 빵과 물에 손대지 않아야 합니다. 좌빵 우물. 식사 중일 때의 포크와 나이프 위치. 식사 중에는 포크와 나이프를 접시 위에 X자 형태로 올려놓아 아직 식사 중임을 알립니다. 식사 완료 후에 포크와 나이프 위치. 식사가 끝났다면 포크와 나이프를 접시 오른쪽에 나란히 놓아 식사가 끝났음을 알립니다. 냅킨 정리 방법. 냅킨은 식사 후 깔끔하게 접어 식탁 위에 올려놓는 것이 예의입니다. 의자에 두는 것은 피해주세요.